정말 완벽한 캐치였습니다.
에이, 잘해들 하시고, 에? 자, 빨리 가자, 빨리, 빨리.
또 나중에
잠깐만.
다이빙을 하는 그 타이밍을 잡기 좀 힘들었어요.
요미보 들어왔고, 세브송 들어왔고,
장이었어도 이렇게
이 KT는, 내가 봤을 때,
빠졌던 것 같은데 네, 정말 그렇습니다. 강보름 선수 대단합니다. 체력이 좋네요. 40m.
뭐랄까? 그냥 동등한 싸움이었잖아. 물론 선발에서는 확실히 한화가 위였지만은, 근데, 그 프로라는 그런 정신이 안 느껴진다. 어제 똑같이, 뭐야, 12회 말까지 동점 상황에, 그리고 오늘 또 KT 홈인데, 이거를, 아무리, 응? 배재성, <laughs> 이 새끼는 씨발 발음도 안 돼. 배재성이지만, 배재성이 문제가 아니라 애들 지금 타격 꼬라지 봐, 씨발, 주자, 8회 때 주자를 쌓아야 되는데 그거를 씨발에 홈런 스윙으로, 아유, 비용신 새끼들아, 씨발, 아유, 그냥 키움 뭐 깔끔하게 들어갔고, 해. 롯데, 지금 아직 게임 중이고, 해. 두산은 좀 아깝다. 폭투바 아니었어도, 그 2점만 들어오는 건데, 아, 씨발. 양의지가 오늘 다 망쳤어. <laughs> 아무튼간 곽빈 잘했어. 곽빈 잘했어. 일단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<clears throat> 지금, 저 뭐야, 빌라 경기 뉴캐슬 있잖아. 그거는 이제 뭐 못 가고, <clears throat> 잠깐만. 해추, 느바, 아, 믈브, 자, 첼시, 2패부터, 브라이튼, 이 경기는 2.5 언더, 그 다음 이제, 에버튼, 풀럼, 나는 이거 무같거든? 물론 이제 에버튼 홈이긴 한데, 풀럼도 무시할 수 없어. 풀럼도 무시할 수 없고. 아무튼, <clears throat> 이 경기도, 2.5 언더. 그리고, 사셈, 크페.
자, 이 경기. 오늘 EPL이 좀 약간 뭐랄까? 어려워. 어렵다고. 승패 라인은 좀 어려워. 확실히 승패 라인 좀 어렵고. 이거는, 사셈 1프레임. 햄무 뜰 수도 있다. <laughs> 햄무 뜰 수도 있는데, 그래도 1프레임이 더 안전하다. 그리고, 토트넘, 불닭, 그리고 본무스. 자, 이 경기는, 아니, 이 경기는 불닭 가야지. 불닭승. 그리고 2.5. 그리고,
선수가 이제 윤대경 선수로 교체.
울버햄. 이거. 이 경기는 울버햄. 이 경기는, 브랜트포드. 울버햄 승. 승에, 2.5 언더까지. 오늘은, 오버가 별로 안 보여. 오버가. 그리고 맨시티는 안 갑니다. 맨시티. <laughs> 야, 맨시티, 레스터시티. 자, 그냥, 갈 사람은, <laughs> 2조 많이 가라. 아시겠죠? 자. <clears throat> 그리고, 아, 네, 축구가 너무 많아, 씨발.
한화의 시즌 첫 연승 여기에
축구가, 씨발, 어? 너무 많다고, 축구가. 자,
이게 언제면 선발
이제 저거, 세리에, 볼로냐 빼고, 나폴리, 엘라스, 자, 이 경기는 있지. 나폴리가 이길 거야. 나폴리스. 그리고, 인터밀란, 몬차. 이거 만약에 몬차가 이긴다? 씨발. <laughs> 인터밀란 승. <laughs> 2.5.
지난주 경기를 이 한화 경기를 하면서 윤대경
저 학년 레체는 별로, 레체는 내일 있고, 그다음 이제 분데스리가. <coughs> 밤에는 별로, 안 갈 거고,
타이밍 좋게
그리고 일단 라이프치히 아우구 자, 라이프치히 1마인승 3, 그리고 컬론은 안 갑니다. 방장 원래 컬론 안 가. 컬론 경기는 안 가. 자, 이 경기 슈투트, 슈투트, 돌문. 자, 이게 지금 돌문, 어? 아, 이 경기는 있지. 이 경기는 2.5 오버, 2.5 오버 아시겠죠? 그리고 프랑크, 민그리, 프랑크스, 프랑크 승해 2.5 오버. 아, 축구 존나 많아. 아, 씨발. 내가 좀, 저 뭐야, 응? 분석을 좀 쉽게 하려고, 이제 전에는 그냥 시간대로 막 했잖아. 이제는 이제 EPL, 뭐 세리에 이런 식으로 해. 아시겠죠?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KT 스윙 봐라, 씨발, 무조건. <laughs> 아, 씨발, 빨리, 퇴근해야지. 이 생각밖에 없어, 이 생각밖에. 이 병신 새끼들. 그 다음 이제, 믈브, 믈브. 자. <clears throat> 자, <clears throat> 양키스, 미네소타. 자, 내일도 있지. 내일 마을이야. 마을. 헤르만. 양키스 헤르만인 마을인데, 양키스가, <laughs> 아무튼, 이 경기는 미네소타 1종 프렌의, 잠깐만. 아, 잠깐만. 그러니까, 잠깐만.
4시간 56분짜리 스포츠 드라마가 어제 수원에서.
펼쳐졌습니다.
아니, 좀 씨발, 어?
적인 솔로 홈런이 나오고
아니, 내가 보는 사이트에 뭐 이상한 거 올려놔가지고, 아, 존나 씨발.
방을 벌였는데요. 열린 결말이었습니다.
기준점 그대로네. 일단은, 8.5 언더, 언더, 예? 그리고, 디트, 샘프, 오늘 그냥 샘프 그냥 좋터였지. 그래도, 샘프, 내일 저기 디트 불펜데이야. 샘프, 승. 그리고, <coughs> 화사, 화사, 볼티, 볼티 존나 무섭다, 진짜. 근데, 내일 이제 코페시 나오는데, 볼티가 정배야. 깁슨 대 코페츠, 코페츠, 깁슨 대 코페츠. 자, 아, 씨발, 꺼, 꺼. 안 봐, 안 봐, 안 봐, 안 봐, 안 봐. 자, <laughs> 이 경기는 1.5 화사, 프레. 자, 그리고 빨리 가자. 표 나가야 돼. 세인트, 피츠. 자, 어제, 오늘 분명히 세인트, 어제 내가 얘기했지, 세인트 좋아 보인다고? 근데 이제 피츠도, 무시할 수 없어. 근데 내일 선발에서도, 앵무새가 위다. 앵무승. 자, 그리고 토론토. 자, 템파. 자, 이 경기. 자, 내일 이제 기쿠치가 나와. 기쿠치는 맨날 두드려 맞지? 템파가 이제, <clears throat> 연승 타다가 이제 꺾였잖아. 그지? 한번 꺾였단 말이야. 베리오스가 나와가지고, 에? 자, 확실히 베리오스는 무섭다. 자, 이 경기는, 기쿠치는 도저히 못 믿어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도 꺾긴 꺾였는데 타선은 살아있단 말이야. 템파가 타선은 살아있어요. 맞아, 맞아. 에? 자, 기준 좀 이건 기준 좀 다시 봐야 돼. 9.5, 9.5. 아까도 9.5였는데, 지금도 9.5. 오버 찍고 치아라. 자, 그리고, 샌디, 샌디, <laughs> 샌디 비용신. <laughs> 그래도 샌디승. 오늘, 내일은 샌디승. 오너가 패스. 근데 나는 솔직히 나는 밀워키 프레임이 더 좋아 보여. <laughs> 근데 샌디슨 가스란만 가. 워싱턴, 클블, 클블 승. 그리고 오클, 매츠. 이거 웬만해서는 매치가 있지. 오클 스윕할 거야. 웬만해서는. 지금 분위기가 좀 많이 안 좋은 상태라 오클 만나가지고 좀 팀 분위기를 올릴 거라고 감독 생각은 아마 그 생각을 갖고 있을 거야. 방장도 그 생각을 갖고 있는데, 저 뭐야, 매치 감독은 그런 생각 안 가지고 있을까? 맞아, 맞아. 에? 자, 잠깐만. 매치? 매치 승. <clears throat> 그리고 1조 마인까지. 자, 그리고, 보스턴, 엔젤. 자, 이 경기는, 앤더슨 믿어야지. 피 베타보다는 앤더슨이 더 잘합니다. 엔젤스. 그리고, 언어와 패스. 그리고, 내일 마이애미 경기는 좀 어려워. 어제는 좋아 보였는데 내일은 어려워. 패스하고 신시, 필라, 이거 잠깐만 기운 좀 봐야 돼. 신시. 9.5 똑같네. 이 경기는 9.5 언더. 아시겠죠? 승패 어렵다. 그리고 휴스턴 안 간다. 휴스턴, 존 그레이야. 존 그레이인데, 맨날 휴스턴은 맨날 개똥배야. 씨부레. 브라운이 뭐 씹어. 어? 브라운 뭐, 브라운이. 어? 어쩌라고. 자, 휴스턴, 텍사스, 텍사스 1.5%. 배당 상당히 좋다. 방장은, 근데 방장은 휴스턴 경기 안 간다. 그리고 캔자. 존나 많네, <laughs> 씨발. 아, 머리 아파. 오늘 방장도 술까지 먹었다고, 어제. <laughs> 어? 이걸 내일 부빅 나오거든? 근데 부빅 잘해. 엘더 대 부빅인데, 이 경기는 패스하고, <coughs> 그리고 이제, 자, 다저스, 컵스, 이제 머스그로브, 아, 마이크 그로브, <laughs> 자, 그 다음 타이온, 이 경기, 그냥 다저스, 그리고 시애틀, 폴로. 내일 펠트너 나오거든. 그리고 시애틀은 컵이, 충분히, 시애틀 승. 근데, 아예는 가지 말아요. 왜? 왜? 펠트너도 잘해. <laughs> 펠트너도 잘한다고. <laughs> 근데 나는 솔직히 이 경기지. 이 경기 콜로 1.5 프라임 더 좋아 보여. 아시겠지? <laughs> 저는 느바는 있지. 느바는 빨리 느바 끝나야지. 근데 느바가 내일, 응? 이제 좋은 경기가 많아요. 느바가. 어? 좋은 경기가 많다고. 느바는, 어? 느바는 표로 나갈게요. 이게 씨발 안 되잖아, 이게. 느바는, 표로 나갑니다. 패키지 형님들만 이용하세요. <laughs> 자, <laughs> 잘 골라서 가. 이 씨발 이거 분석하는데 5시간 걸렸어. 어? 5시간 걸렸다고. 아무튼간. 잘 가고, 나는 저거, 뭐야, 오늘 EPL은 있잖아. 웬만해서는 오버 가지 마. EPL은. 아시겠죠? 그리고 세리에는 뭐 괜찮아 보이고, 분데스리가도 괜찮아 보이고, 불닥스는, 토트넘도 괜찮아 보여. 토트넘도. 울버햄, 나는 오늘 울버햄 이길 것 같은데. 배당 존나, 존나, 존나 좋잖아. 지금 편화가 되니까, 내일 국야일야 분석해 가져올게요.